좀 발달이 되고 좀 이런 문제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자, 그렇기 때문에 손을 많이 움직일 수 있는 요철이라든지 아니면 지금 여기 지금 뒤에 그림 보시면 의자가 있죠?
네.
이게 가우디의 의자입니다.
네.
예, 가우디의 의자인데 이 가우디, 우리 가우디 들어보셨죠?
어.
네.
네, 아주
건축가 가우디.
건축의 대장.
유명한, 네.
네.
자, 이 양반이 그 옛날에 백 년이 넘은 그 상황에서도 인간에 대한 심리라든지 골격에 대해서 인테리어를 하고 건축물을 만들었습니다.
아. 아.
자, 보시면 우리 의자가 이렇게 좀 돌아져, 이게 지금 방향이 이렇게 좀 많이 토라져 있잖아요. 그렇죠?
네.
자, 이런 부분들이 노인분들이 앉으면 인간이 누구나 마찬가지예요. 볼펜이 있으면 자꾸 볼펜을 만져. 그리고 또 뭔가가 도구가 있으면 자꾸 만지려고 해요.
아.
그렇죠.
네.
자, 치매성 노인들 같은 경우에 어떤 것들을 만지게 해주는 자극을 줘. 자, 이게 앉아있는 자리.
아. 어.
예를 든다면 편한 자리에, 예를 든다면 경도성 치매가 있는 분들이 편안한 자리에 이렇게 앉아있으면 어떨까요?
아무것도 안 하실 것 같아요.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어.
그렇죠.
자, 그런데 이게 뭔가 좀 불편해, 살짝.
어.
네.
살짝 불편해야 됩니다.
아.
이게 이제 우리가 스트레스를 이제 조금 이제 만들어줘야 이 사람이 뭔가 회복이 잘 될 수 있거든요.
아.
자, 그래서 스트레스를 주는데, 자, 불편하면서 의자를 만졌더니 요철이 있어.
네.
뭐가 있어?
오.
자꾸 만져.
그럼 요철을 어떻게 해? 계속 만지겠지 뭐.
만져요.
자꾸 만져.
네. 아, 저기 보니까 안쪽에 돌기가 있어요, 약간.
돌기도 있습니다.
네.
자, 그래서 자꾸 만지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네.
뭐 신경세포가
뇌가 자극이 돼요.
자극이 돼서.
살아나겠지.
네.
자극도 되고
소근육 운동이 되는군요.
아.
근육도 좋아지고 뭐든지 자꾸 움직이려고 하는 부분들이 분명히 생깁니다.
아.
아, 그래서 옛날에 할머니,
그래, 응.
음.
할아버지들이 그렇게 손에 뭐 쥐는 거, 이렇게
아, 맞아요.
예.
이렇게 손 운동 하시는 거.
안마기, 지압기 이런 거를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자,
사실 아,
호두도 돌리시고.
음.
맞아요.
아기들 유모차에도 앞에 장난감 걸려
그렇죠.
있어요.
있는 거가 같은 이치가 아닐까요?
야.
아.
자, 이런 것들이 다 생활에 다 들어와 있어요.
네.
아하.
자, 이게 심리건축이에요.
아.
집안의 문고리를 잡았더니 어? 할머니 집인데 요철이 있어. 돌기가 있어. 창을 열었더니 어? 이 나무가 과실나무인데 과실이 달렸다가 떨어지기도 하고 그 과실을 따다가 뭔가에 뭐 과실주를 담그기도 하고 뭔가 자꾸 일을 만들어야 돼.
네.
자, 이런 것들이 사실 과거부터는 다 있었습니다. 자,
네.
아.
그러나 그걸 우리가 해결하지 못했었었죠.
아.
그렇죠?
네.
자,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만약에 미닫이 문 같은 경우가 있으면 우리가 사실 이렇게 요즘 문은 어때요?
여닫이.
그냥 열고 닫고.
여닫이, 열고 들어가잖아요.
예.
네.
닫고.
네.
그런데 미닫이가 또 치매 노인의 인지에 대해서 되게 많이 좋습니다.
이렇게.
그럼 우리가
어.
아.
인테리어를 할 때 방문을, 노인들 방문은 이렇게 여는 게 아니고 이렇게 열어주는 게
아.
어.
동선도 많이 움직일 수가 있고, 그렇죠?
아. 아, 미닫이가 좋네요.
아. 아, 네.
그리고 또 그냥 들어가서 그냥 편하게 들어가는 것들이 아니고 불편하잖아요.
네.
옛날 문도 보면 이렇게 열
네.
예, 예, 예.
때도 쓱 열리지 않고 덜컥덜컥 열릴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어디까지 열어야 할지 생각도 하고.
네네. 그래, 그런 상황들처럼 분명히 뭔가를 좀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 것들이 훨씬 더 어, 좋습니다.
어.
자, 그럼 이제 우리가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뭐 이제 뭐 치매 예방에 관계된 부분들은 그렇게 이야기를 드리고요.
아.
여러분들 갱년기 있으세요, 없으세요?
있죠.
없어 보이세요. <laughs> 만약에 갱년기가 있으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갱년기라고 하는 게 약간 번아웃이 있고 그리고 신체적, 생리적으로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요.
네.
자, 이런 부분들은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결하면 될까? 자, 자신만의 공간을 무조건 만들어 주셔야 돼요. 혹시 아. 여러분들 자신만의 공간 갖고 계세요? 진짜? 어디? 어디? 아들 방? 아, 아빠
안방이라고.
안방.
안방? 안방은
남편이랑 같이
부엌, 부엌,
자기 공간이 아니지
쓰는데요.
부엌, 부엌, 부엌.
뭐. 예.
네.
부엌? 하, 일하는 공간이잖아.
네. 그게 다 자신만의 공간이야. 음식도 만들고 요리도 해.
그럼 어디가 있을까요?